서울처럼 대구에서도 콜센터의 코로나19 확산세가 심상치 않습니다. 저희가 취재를 해보니까 이미 20여 명의 확진자가 발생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
대구시가 뒤늦게 이 사실을 알고 신천지 교회 관련 여부를 역학조사하고 있습니다. 박정 기자의 보도입니다.
대구 반월당에 있는 20층짜리 건물. 이 건물 관리인이 각 층에 입주한 상가 직원들에게 보낸 문자입니다. 지난달 29일 이 빌딩 청소 미화원이 코로나19에 걸린 것을 시작으로 이틀 뒤에는 보험회사 직원과 카드회사 콜센터 직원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 이어 같은 콜센터 교육생이 지난 5일에는 콜센터 상담사 5명이 추가로 감염됐습니다. 또 6일에는 상담사 10명이, 이틀 뒤에도 2명의 추가 확진자가 나왔습니다. 일주일 사이 콜센터 한 곳에서만 19명의 확진자가 나온 겁니다. 확진자가 나온 해당 콜센터는 지난달 26일부터 지금까지 방역 작업을 마치고 폐쇄된 상태입니다. 청소 미화원 등을 포함하면 이 빌딩에서 23명의 확진자가 쏟아진 건데 대구시는 뒤늦게 이런 사실을 파악하고 신천지 관련 여부를 분석하고 있습니다.
삼성전자 비회원사에 5명이 추가로 발생해서 지금 현재 컨택센터에는 확진자는 10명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.
또 다른 확진자 5명이 발생한 대구 달서구의 삼성전자 콜센터는 칸막이 하나에 상담사를 2명씩 배치했고 종일 근무하는 직원들 사이 거리가 채 1m도 되지 않았습니다. 이곳 직원들은 대부분 마스크를 쓰지 않고 근무했는데 신천지 대구교회와 콜센터 사이의 직선 거리가 900여 미터에 불과합니다.
두 명씩 파티션이 나눠져 있어요. 그래서 바로 옆에 있는 사람이랑은 1m도 안 돼요. 출퇴근할 때 신천지 교인들 만나는 것도 있고 대중교통 이용해야 되는 사원들이 대다수인데.
대구 컨택센터 협회에 따르면 대구에는 콜센터가 56곳이 있고 약 8,200여 명이 근무하고 있습니다. 신천지 대구교회에 이어 콜센터가 또다시 코로나19 확산의 불씨가 되지 않을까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. TBC 박정입니다.